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 오월 십구일입니다. 아, 저희 집은 이제 고추를 심은 지 한 이십 일 정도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저희 집은 이제 고추 농사랑 주로 자두 농사를 이제 재배하기 때문에, 아, 자두의 이제 알속기 일 차 알속기를 마무리하였기 때문에 지금 그 중간에 이 차 알속기 하기 전에 고추밭에 잠시 부모님께서 이제, 아, 손을 대고 계십니다. 아, 일 차적으로 이제 고추밭에 줄은 다 쳤고요. 아, 보시는 것처럼 고추밭에 일 차적으로 이제 줄은 다 쳐 주었습니다. 줄은 쳐 주었는데, 아, 줄을 치고 난 다음에 또 이 차적으로 이제 부직포를 덮어줍니다. 아, 부직포도 이제 지난주까지는 안 덮었는데, 아, 이번 주에 어머니하고 아버지께서 부직포를, 아, 다 덮으셨습니다. 모든 고추밭에 부직포를 다 덮었고요. 아, 부직포는 우리가, 아, 저희는 이제 고랑을 그렇게 넓게 하지 않기 때문에 부직포는, 아, 육십 센티미터짜리로 지금 덮었습니다. 아, 육십 센티미터 덮어서 흙을 보이지 않도록, 아, 비닐은 저희가 이제 백십짜리 넓은 걸 하고요. 그리고 고추는 외줄로 심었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곁가지 제거하는 거라, 아, 그리고 고추 재배 다 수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랫동안 경험에 의해서 재배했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보면 곁순을 다 제거했습니다. 실질적으로 곁가지를 또 곁순이라 하고 곁가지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요게 이제 다 곁순 곁가지를 이렇게 다 제거했는데요. 아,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농촌진흥소나 이런 데, 아, 문의해 보거나 우리가 이제 농사를 지어 보면 곁순을 제거하지 않는 집들도 있습니다. 아, 있는데 곁순을 이제 곁가지를 남겨두면 이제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아, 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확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곁가지를 키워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러면, 아, 이 곁가지에서, 아, 가지들이 여러 가지 나와서, 아, 수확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아, 수확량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이제 먼저 곁가지 놔두면, 놔둘 경우에 장점과 단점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곁가지를 남겨주면 여름철에 우리가 많이 덥지 않습니까? 더울 때 지온을 알맞게 조절해 주는 역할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아, 그리고 수확량이 곁가지에서, 아, 고추들이 달리기 때문에, 어, 지금 요 고랑은 다 제거했는데, 예를 들어서 요 곁가지가 나옴으로써 곁가지에서 아래쪽 곁가지 이렇게 제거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요 다 제거했는데요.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수확량이 더 늘어납니다. 저 제거하지 않는 곳에 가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든지 장단점이 있지 일반적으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여기는 곁가지를 제거하지 않았는데 이 곁가지를 제거하지 않으면 요 곁가지에서 이 순에서 가지들이 같이 큽니다. 같이 크기 때문에 여기에서 당연히 고추가 수확이 되겠죠. 어, 이런 것이 이제 수확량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뭐 양이 많이 늘어나는 장점. 텃밭에 하시는 분들은 뭐 내가 뭐 스물 포기, 열 포기 심은 분들은 드시고 할 때 별로 곁가지 그냥 놔두셔도 그냥 키우셔도 됩니다. 근데 저희 같이 원래 한 만 팔백 포기 정도 심고, 어, 곁가지를 놔두는 것보다 제거하는 것도 이제 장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에 이제 곁가지를 놔두면 방금 말씀드린 거 수확량이 늘어나고, 아, 여름에 이제 지온, 아, 지온 이제 알맞게 조절해 주는 것과, 아, 그런 게 있습니다. 하지만, 아, 실질적으로 시골에서 이제 농사를 지어 보면 뭐가 문제냐면 다 노동력입니다. 노동력. 노동력이, 어, 농사에 결정적입니다. 저희 집에 지금 현재, 아, 고추밭에 아버지 어머니께서, 아, 겨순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겨순을 매년 제거하고 있고요. 이유가, 아, 고추 농사를 많이 짓는 분들은 알겠지만 고추 농사 많이 지으면, 아, 고랑에 나중에 곁가지가 나와서 곁가지가 째집니다. 째지거나 그렇게 하면 또 인건비가 많이 들고, 어, 일을 하는데 노동력이 일을 하는데 불편하기 때문에 저희는, 아, 무조건 다 제거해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곁가지 제거해 줌으로써 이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농사를 지어 보니까.
이게, 이걸 제거 안 하면은 고추가 여러가 익, 익기 전에, 수확하기 전에 여기까지 다 땅으로 째져 보고, 째져 가지고 꽃이 피 옆에는 비누로 덮고 부직포 덮어도 꽃이 피 옆에는 흙이 있겠네.
네. 네. 네네.
흙물이 뛰어가 탄자 하면 탄저병 백 퍼센트 다 하게 돼 있어요.
탄저병. 네. 그렇죠.
흙피만은. 그리고 이거는 많이 짓나 적게 짓나 이거는 밑에 거 위에 한 층, 두 층, 세 층, 네 층 남겨놓고 다 훑어자야 돼.
자, 보통 우리가 이제 농지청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아, 잎을 놔두고, 아, 잎을, 잎을 놔두고 이제 그 겨순만 제거하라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다 겨순을 다 제거해 줍니다.
그래
그 이유가 또 뭘까요? 잎을 아예 다 제거하는 이유.
이게 잎을 이거 큰 거 남겨놓고 요걸 하러 가는데 요래 띄놓으면은 여기 또 나와.
네. 네네.
또 나오기는 이걸 깨끗하게 이걸 정리를 하고 여기 땅바닥에 있는 요 백점 말랐는 요 흙을 흙을 가지고 이렇게 발라야 돼.
그렇죠. 네.
흙을 가지고 계속 이래 이래 물때가 발라주면은 요 엽순을 제거하고 흙 발라 놓으면은 이게 안 올라오고, 냉조 여기 엽순을 이게 놔두면은 이게 커가지고 이 줄 안에도 들어가도 뭐하고 이래 커가 이게 옆으로 째져버리.
네. 그렇죠. 네. 네.
꽃이 나무가 째지만은 여기 흙에 붙어.
그렇죠.
꽃이 숨으면은 흙을, 흙이 오시면 꽃이 못 숨었잖아.
네.
이거 아무리 비누로 깔고 부직포 덮어도 꽃이 피 옆에는 흙이 있잖아요. 흙이 있으면 흙물이 뛰어가지고 꽃이가 탄자병을 하고, 또 엽순이 째지만은 그걸 다 자 내빼려야 돼. 그거 놔두면 또 뱅하고, 엽순이 무조건 이거 깨끗하게 정리 또 많이 끌어보고 끌어보고 엽순을 옆으로 이제 딱딱 제껴가 띄고는 밑에 있는 흙 가지고 이게 발라야 돼.
그렇죠. 네. 네.
세 번, 네 번, 다섯 번. 흙을 이렇게 착 매 발라 놓으면은 이게 엽순이 있는데 안, 안 뭐고 엽순이 안 올라오고, 안 올라오고 흙 안 발라 놓으면은 밑을 하시면 또 포리하게 올라와요.
다시 곁까지 안 올라온다.
올라오면은 안 뛰는 것보다도 또 더 뭐해.
네.
애먹으면 뜨거운데 애먹으면 뛰가지고 또 올라오면은 그게 또 맹엽순이 돼가지고 또 이렇게네.
저희, 네.
안 뛰는 것보다 더 뭐하고 고생해가며 요 뛰고 흙을 요렇게 발라야 돼. 흙을.
자, 정리를 하자면 저희 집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농촌 지도서나 이런 데서 재배 방법은 곁순을 제거, 제거해주면 제거해주는 분도 있고 안 제거해주는 분도 있습니다. 제거를 한다면 곁순만 잎과 원줄기와 잎 사이에 곁순만 제거하라 하지만 이 나머지 잎들이 광합성 작용을 하기 때문에 더 이득이라 하지만, 아, 농사를 저희 집에도 이제 아버지께서 몇십 년 동안 농사를 지은 경험상 아, 실질적으로 곁순만 이렇게 딱 제거를 하면 완전히 깨끗하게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후에 또 다시 곁순이 나온답니다. 아, 나오기 때문에 또 사이사이 하면 노동력도 많이 들고 일직선으로 곁순을 잎을 아, 다 제거해 줍니다. 다 저렇게 제거해 주고, 흙을 발라주는 것은 왜 발라주냐면 흙을 발라줌으로써 이 곁순 사이에 다시 나올라 하는 그런 부분을 못 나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아, 저희는 고추를 이제 고추 재배가 뭐 정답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만의 노하우 재배 방법이 있지만 저희 집에서는 지금 현재 이런 방법으로 모든 것을 제거하고 아, 아래쪽에 흙을 가지고 덮음으로써 아, 이후에 다시 곁순을 나오는 것을 방지, 백 퍼센트 방지하기 위해서 아, 이런 방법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아버지 부직포 요렇게 이제 깔았고, 지금 구멍 사이사이에도 우리가 비료를 다 주었는데, 이번에 보통 농가에서는 복합 비료를 줍니다. 근데 저희 집에서는 고추 포기와 포기 사이에 지금, 아, 요것은 그 윗비료는 일 차 윗비료 언제 주셨나요?
이거 숨어놓고 한 십 일 되면 이거 사름을 해요. 십 일 정도 되면 사름하면은 이거 꼬치를 숨어 가지고 이제 한 십 일쯤 되면은 이제 비료 같은 거 이런 뭐 주면은 효과를 빨리 못 보잖아요.
네.
복합 비료 같은 거, 뭐 요소 비료 같은 거 빨리 효과를 못 보이. 빨리 이제 사름하고 빨리 이제 튼튼해지고 영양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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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먹는 거.
그렇죠.
유한 유한 비료로 이제 요 꽃이 두 포기 사이에 꼬쟁이로 그물을 뚫어 가지고 이제 그 어른 밥숟가락으로 어른 밥숟가락으로 거기에 이제 한 숟가락, 한 스푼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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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숟가락씩만 준다.
한 숟가락씩만 이렇게 여주면은 이게 참 여놓고 하루나 이틀이나 삼 일 안에 비가 와야 되지.
네.
비 안 오면은 이게 분소수를 해가 물 주든가 분소수 우리 것이 안 깔아놔시마.
네, 그렇죠. 네. 저희는 분사호스가 안에 다 있습니다.
분소수, 분소수 있시네.
네, 안에 다 있습니다. 육 점 오 센티미터짜리. 네네.
분소수 없는 사람 같으면은 저쪽 포콜라로 물을 파가지고 비료를 녹아야 돼요.
네. 네네.
비료를 놓고만은 이제 거기 물이, 비, 비료 물이 내려 꽃에 가가 꽃에가 이제 빨아 먹고 이제 되고, 우리들 그치 이래 놓고 비 안 오마 우리는 밑에 분소수 다 깔아놔시기네.
네.
분소수 물 퍼면은 고무 뚫어가 비료 여놔시기네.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한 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밑에 내려가가시 물 퍼면 뭐 비료 다 빨아먹게 돼 있고,
네. 네.
처음엔 유한이었고, 이 다음에 보통 이제 효과 오래 가는 거 복합 비료 그런 거 넣으면은 이제 그 효과를 오래 가죠.
복합비료.
한 일주일씩 가죠.
저희도 이제 처음에는, 예전에는 그냥 복합비료였다.
일주일 이나
원래 이제 유황을 였는다, 맞죠?
옛날에는 복합 비료였는데 원래는 이제 유한을 이어 가지고 빨리 이제 비, 꼬치가 이제 커갖고 커갖고 하고, 이제 그무 뜰바 였는 거는 꽃이 사람 하면은 한 번 였고, 그리고 이제 한 이달 말쯤에 뭐 오월, 한 유월 초나 이래 되면 이게 뿌리가 요 눈에 안 비그치 실금그치 여기 꽃이 밭고랑에 다 내려가가 있어요.
네. 빨리 성장시키기 위해서. 네.
뿌리 다 내려, 눈에 안 비그치 다 내려가 있으면 그때 이제 천천히 빨아먹는 비로, 복합 비로 그걸 이제 질소질 적은 거 그 연하 놓으면 이제 오랫동안 이제 효과가 볼 수 있지.
네. 잔뿌리가 다 내려가 있기 때문에. 그러거나 이제 분사호스가 되어 있는 집은 영양제랑 비료를 같이 물과 함께 또 넣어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이제 농사라는 게 아, 재배 방법이 다 다릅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이제 될 수 있으면 고랑에 제초제 치지 않고, 어, 그나마 이제 또 친환경적으로 재배해 보기 위해서 당연히 이제 고랑에 이렇게 부직포를 다 깝니다. 다 까는데 예를 들어서 그렇지 않은 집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직까지, 어, 재배 방법이 저 윗집에 이렇게 보면 아, 저기는 이제 고추가 아, 심어 놓고 고랑에 아, 풀들이 올라오니까 다 제초제를 쳤어요. 아, 저희는 제초제 일절 어, 고추밭에 치지 않습니다. 될 수 있으면 아, 고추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아, 직접 바로 고추 건조하고 세척하고 바로 드시는 거기 때문에 아, 제초제 같은 거는 일절 치지 않고 아, 다 일일이 부직포, 아, 모든 밭에 부직포를 다 깔습니다. 될 수 있으면 아, 사람 먹는 거에 대해서는 아, 아버지 어머니께서 좀 그래도 아, 시골에서 할 수 있는 만큼의 친환경적으로 재배하자, 그런 의미로 합니다. 아, 겨순 제거에 대해서 결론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이제 계속 겨순 이렇게 제거하는데 아버지가 농사를 몇십 년째 많은 양의 고추를 재배하고 계시는데 이 겨순을 제거함으로써 아, 내가 생각하는, 농민이 생각하는 장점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이게 제거를 하면은 햇빛을 많이 봐가지고 꽃이가 색깔이가 빨리 나고, 이게 제거 안 하고 놔두면 이게 텁수룩 해가지고 꽃이 색깔이가 안 나고, 꽃이 햇빛을 못 본데 어디 색이 나겠어요.
네.
햇빛을 못 보이 색도 안 나고 어둥충충하게 나고, 이래 싹 훑어가지고 흙을 발라가 요래 싹 해놓으면은 옆에 엽순이 안 올라오고, 고추가 냉조 크만 나무가 이렇게 커가지고 꽃이 한 여덟 보통 여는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가 꽃이가 색이 나는데, 엽순을 놔두면은 흙에 붙어가 뭐 비누에 붙어가 꽃이가 이제 색이 나는 기라.
네네.
그러면은 탄저병 할, 할, 뭐 하는 확률이 뭐 많이 높아지. 뭐 무조건 탄저병 하지. 뭐 흙에, 흙, 흙물이 뛰고 흙이 붙으면 고추가 탄저병 하지 뭐 하고 색도 안 나고 우둥충충한 게.
네.
그러면 이제 제거를 이렇게 제거를 안 하고 이렇게 키우면은 냉조되면 어차피 그것도 훑어내게 돼 있어요, 사람이.
일을 해보면 그렇다.
해보면 꽃이 색도 안 나고 자꾸 병하고 하기에는 그때는 그거 꽃이 열었는 거 막 주렁주렁 열었는 거 그걸 막 다 막 째지고 하기에는 그걸 전부 다 내야 돼요.
음. 늦었다, 맞죠?
그 먹도 못해. 그거는 뭐 탄저병 하고 흙 묻었고 뭐 색깔가 먹는다 해도 그거는 맛이 없고 햇빛이 못 보고 꽃이 컸기 때문에, 고추는 이래 가지고 이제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위에 커야 햇빛도 보고 고추가 색도 잘 나고 맛도 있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겨순을 제거해 줌으로써 탄저병 예방하고 밑에 이제 가지에서 달리지 않으니까 위에 있는 고추들이 고추가 굵고 두껍고 크고 그러면서 상품성 있는 고추를 또 수확할 수 있습니다. 암만 고추, 건고추, 고춧가루를 판매한다 하더라도 상품성 있는 고추를 받아보면 소비자분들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희들은 대부분 다 백 퍼센트 직거래로만 판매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제초제 보시는 것처럼 안 치고, 그리고 안 치기 위해서 부직포 다 깔고, 아, 위에 있는 고추 더 크게 키우고, 여기도 올복합이라, 아니, 올라운드 품종입니다. 고추 크기가, 어, 잘 키웠을 경우에는 고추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큰 대과 품종입니다. 아, 이런 품종을 키우기 위해서는 또 고추 거기에 맞게 아, 물 공급도 많이 해야 되고 영양분도 많이 공급하기 위해서 아, 분사호스를 다 넣었고요. 아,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이 곁가지 제거가 재배하는 방법 다 달라요. 그래서 백 퍼센트 이것이 뭐 맞다 그런 거 없습니다. 농사, 모든 농사가 다 그렇습니다. 아, 우리는 이제 경험상 부모님께서 오랫동안 고추 농사를 재배하고, 아, 그리고, 어, 아, 마을에서도 고추 재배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요즘. 아, 그렇게 봤을 경우에, 아, 고추를 밑에 이렇게 훑어, 곁가지를 훑어줌으로써 아래쪽에는 키우지 않고 위쪽에 키움으로써, 아, 지금 일일이 제거 만 팔백 포기 다 하기 때문에 노동력 많이 드는 것 같지만, 이후에 농사 지었을 때, 아, 고추가 가지가 째져서 병하고 그런 더 많은 농약 치고, 아, 밑에 많이 달리기 때문에 수확량 많은 것 같지만 위에 상품성 있는 고추가 그만큼 줄어듭니다. 상품성 있는 고추를 또 많이 키우기 위해서는 저희가 하는 방법처럼 곁가지를 제거하고 흙을, 어, 묻히는 그 방법은 약간 남들이 보면, 어, 왜 저렇게 힘들게 하나 하시지만, 아, 오랜 경험상, 아, 부모님께서 해보시니까 이 방법이 낫다고 생각이 되어서 하고 있습니다.